자, 오늘은 구기자차를 맛있게 끓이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약방 청년입니다. 구기자차를 맛있게 끓이는 방법은 두 가지 정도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그냥 끓이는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한번 볶아서 끓이는 방법입니다. 제가 오늘 두 가지 방법을 모두 보여드리고 맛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구기자차를 끓이려면은 구기자가 필요하겠죠. 그러고 보니까 여기 또 누가 친절하게 또 백 퍼센트 국내산 구기자를 또 이렇게 준비를 해줬네요. 이걸 이용해서 오늘 한번 구기자차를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국내산 구기자입니다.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유. 어, 삼백 그램인데 제법 이 정도면은 제법 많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차 한번 끓일 때 생각보다 구기자가 많은 양이 필요 없습니다. 이 정도면은 아주 많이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백 퍼센트 국내산 구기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국내산 구기자 특징 중 하나가 생각보다 단내가 많이 나진 않습니다. 약간 고추 말린 것 같은 냄새가 살짝 납니다. 이 그 냄새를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맡아보신 분은 아, 그냥 구기자 냄새구나 라고 말씀하실 것 같긴 한데, 이게 생각처럼 이렇게 막 단내가 막 올라오고 그렇진 않습니다. 단내가 좀 많이 나는 구기자는 중국산 구기자의 확률이 조금 더 높습니다. 제가 그 구별법에 관한 영상은 다른 영상에서 다루도록 할 테니까, 그러니까 구독 키고 알람 키셔서 제 영상을 계속 지켜봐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구기자차 끓이는 방법을 검색해 보시면은 글마다 전부 다 한 번에 끓이는 양이라든지 끓이는 방법이 되게 다양합니다. 그 이유가 구기자차는 꾸준히 먹는 것이 중요하지 뭐 많이 먹거나 뭐 적게 먹는다고 해서 문제가 되거나 나쁠 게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기자차를 끓일 때 그 양은 개인의 취향에 맞추면 됩니다. 한번 끓일 때 구기자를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그 맛은 강해지지만, 국내산 구기자는 약간 매운맛이 있기 때문에 또 한 번에 많이 끓이게 되면 약간 떨떠름한 맛이 날 수 있기 때문에 그 양은 자신의 기호에 맞게 적당량 조정하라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저희 집에서는 이 리터 생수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딱 한 움큼 정도 넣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기자차를 끓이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앞에 구기자 끓이는 방법을 두 가지 정도 설명해 드린다고 했는데, 첫 번째 방법은 그냥 끓인다고 했고, 두 번째 방법은 한번 볶은 뒤에 끓이는 방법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그냥 끓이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냥 끓일 때 꿀팁! 끓는 물에 바로 구기자를 넣는 것보다는 구기자를 우선 미지근한 물이나 생수에 좀 담궈서 조금 불린 뒤에 끓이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 이유는 끓는 물에 갑자기 구기자를 넣게 되는 것보다는 살짝 미지근한 물에 넣어서 구기자를 불린 뒤에 끓이는 것이 훨씬 더 안에 있는 좋은 성분들이 더 잘 빠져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기자차를 끓이기 전에 이렇게 물에 살짝 불려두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식는다는 생각을 하고 오 분 정도 불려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어, 벌써부터 구기자 물이 조금씩 우러나죠? 자, 오 분 정도 지났습니다. 이제 구기자를 건져내서 차를 끓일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요 정도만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넣자. 요 정도 준비하고, 이 리터 기준 한 움큼이었으니까 요 정도는 요 정도 양만 해도 충분할 겁니다. 자, 구기자는 요 정도 넣겠습니다. 그리고 끓여 보겠습니다. 구기자차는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끓여주시면 충분합니다. 한 끓이기 오 분 정도 됐는데 벌써부터 이 구기자 냄새가 조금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계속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끓인 지 십 분 정도 지났는데 색깔이 아까 전보다 훨씬 더 많이 우러났죠? 계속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이십 분 정도 끓였습니다. 이제 완전 색깔이 많이 우러났죠? 자, 이제 구기자차를 이십 분 정도 끓였습니다. 이 구기자차를 좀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 방법이 바로 뭐냐면은 이 설탕을 조금 차에 넣는 겁니다. 아야, 설탕을 차에 넣으면은 그럼 설탕 단맛 때문에 구기자차가 무슨 맛인지도 모르잖아 라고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구기자차에 설탕을 아주 조금만 넣으면 설탕의 단맛이 아니라 구기자의 단맛이 훨씬 더 증가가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나물을 무칠 때를 한번 생각해보면, 나물을 무칠 때 소금을 조금 친다고 해서 소금의 짠맛이 올라오는 게 아니라 나물의 풍미가 훨씬 더 올라오죠. 그런 것처럼 구기자차에도 여기 설탕을 한 꼬집 정도만 살짝만 넣어주면 구기자차의 단맛이 훨씬 더 증가돼서 더 먹기 좋은 차가 됩니다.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아, 근데 색깔이 진짜 잘 우러났죠? 아, 근데 이 냄새가 진짜 구기자차 냄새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설탕을 정말 한 꼬집 정도만 살짝만 넣고 조금만 더 끓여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설탕을 한 꼬집 정도 넣은 구기자차입니다. 자, 이쪽이 설탕을 넣지 않은 구기자차고 이쪽이 설탕을 한 꼬집 정도 넣은 구기자차입니다. 맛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음, 어, 근데 냄새가, 음, 냄새가 진짜 구수하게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맛이 조금 구기자차 특유의 맛인데 살짝 구수하면서 앞에 맛은 조금 이걸 좀 약간 보리차 진하게 끓였을 때 맛이 살짝 탁 때렸다가 싹 바로 빠지면서 구수한 맛이 쭉 이어지는 그런 맛입니다. 자, 이번에는 설탕을 조금 넣은 차를 먹어보겠습니다. 음, 확실히 설탕을 넣은 게 조금 더 구기자의 단맛이 좀 더 도, 조금 더 돌면서 아까 전에 앞에 말했던 것처럼 보리차 되게 세게 끓인 것 같은 맛이 탁 때리진 않습니다. 확실히 이 차는 보리차를 좀 진하게 때렸을 때 느껴지는 그 약간 좀 강한 맛이 살짝 있다가 빠지는 거에 반해서 설탕을 조금 넣은 구기자차는 그런 맛이 없고 약간 전부 다 편안한 맛을 좀 더 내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저는 설탕을 조금 더 넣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설탕을 넣고 안 넣고는 개인의 취향 차이니까 둘 다 드셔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걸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확실히 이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구기자차를 끓이면은 안에 있던 구기자가 완전 땡땡 불게 되는데, 저는 이렇게 거름망이 있지만 거름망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국자 같은 걸로 이렇게 퍼서 건더기는 건져내시고 차만 드시면 됩니다. 이쪽이 물에만 불린 구기자 모습이고 이쪽이 지금 방금 전에 차를 끓인 구기자 모습인데, 보시는 것처럼 색깔도 연해지고 아주 땡땡 불게 됩니다. 요런 상태가 되면은 이제 요거를 구기자를 건져내고 차만 마시면 됩니다.
구기자차를 맛있게 끓이는 방법 두 번째는 구기자를 한번 볶은 뒤에 차를 끓이는 겁니다. 구기자를 볶게 되면은 구기자 차에서 구수한 맛이 훨씬 더 많이 나게 됩니다. 그러면 구기자를 한번 볶아서 차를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 구기자를 드실 만큼 정도만, 이 정도만 넣고 그 다음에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볶으실 때는 그냥 이렇게 계속 휘휘 저어주면서 볶으면 됩니다. 그 참기름 내기 전에 깨를 이렇게 한번 볶으면은 훨씬 더 참기름이 고소해지는 것처럼 구기자도 이렇게 한번 볶으면은 훨씬 더 구수한 맛이 강해집니다. 자, 이렇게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구기자를 볶은 뒤에 구기자차를 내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기자차를 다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볶은 구기자차도 이십 분 정도에서 끓여봤습니다. 확실히 냄새가 아까 전보다 구수한 냄새가 훨씬 더 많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이 아까 전에 볶지 않은 구기자차고, 그리고 이쪽에 볶은 구기자차를 한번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볶지 않은 구기자차부터. 음. 근데 지금 아까 전에 미리 따라 놨어 가지고 차가 지금 많이 식었는데 식은 차도 충분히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이 리터짜리에다가 한 움큼 넣어서 푹 달긴 뒤에 냉장고에 넣어서 시원하게 해서 물 대신 마셔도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마시는데 되게 거부감이나 이런 거 없이 되게 물 대신 마셔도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볶음 구기자차입니다. 음, 확실히 이 차보다는 냄새가 구수한 냄새가 많이 올라옵니다. 음, 냄새만큼이나 확실히 구수한 맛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두 개 다 해보시고 취향에 맞는 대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볶은 구기자차가 조금 더 맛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구기자차를 맛있게 끓이는 방법 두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한약재를 이용해서 훨씬 더 다양하고 맛있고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하시고 알람 켜시고 댓글 다시고 좋아요 누르셔서 이렇게 좋은 소식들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보다 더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켜봐주세요. 그 구독은 하시고 가셔야죠.